인류가 만든 것 중 가장 위험하다고 평가받는 가장 위험한 발명품 탑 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 위는 클러스터 폭탄입니다. 공중에서 수많은 소형 폭탄을 흩뿌리는 무기로 전쟁 이후에도 민간인 피해가 계속돼 금지 운동이 일어났습니다. 구 위는 화학무기입니다. 일 차 세계대전에서 본격 사용된 독가스는 적뿐만 아니라 민간인에게도 큰 피해를 줬으며 지금도 금지 대상입니다. 팔 위는 핵잠수함입니다. 수개월간 바닷속에서 은밀히 작전 가능하고 핵무기를 탑재해 전 세계 어디든 위협할 수 있는 전략무기입니다. 칠 위는 드론 살상 무기입니다. 조종자는 안전한 거리에서 표적을 정밀 타격할 수 있지만 민간인 피해와 오용 가능성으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자율살상 로봇입니다. 에이아이가 목표를 식별하고 공격하는 기술로 인간의 개입 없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 국제사회의 논쟁이 큽니다. 오 위는 사이버 무기입니다. 물리적 피해 없이도 국가 전력망, 병원, 교통 시스템 등을 마비시킬 수 있는 디지털 무기입니다. 사 위는 생화학 무기입니다. 병원체를 인위적으로 활용해 대량 살상을 유도할 수 있는 무기로 통제 불능 시 전 세계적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핵무기입니다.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서 보여졌듯이 단 한 번의 투하로 수십만 명이 희생될 수 있는 인류 최악의 살상 무기입니다. 이 위는 인공지능 살상 시스템입니다. 에이아이가 오판하거나 해킹되었을 경우 인간 통제를 벗어난 살상 행위가 벌어질 수 있어 가장 큰 위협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일 위는 인간 스스로입니다. 무기를 만든 것도 사용하는 것도 인간입니다. 기술보다 더 위험한 건 통제되지 않은 인간의 판단이라는 사실이 가장 무섭습니다. 위대한 발명은 때로 엄청난 파괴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순위를 만나보세요.